절벽. 새벽 산책길에 작고 귀여운 애완견 한 마리가 주인을 따르고 있다. 주인 한 발짝에 애완견 서너 발짝이다. 주인이 개울의 징검다리를 건너간다. 강아지가 당황한다. 개울로 내려가는 돌계단이 저 앙증맞은 강아지로서는 절벽에 가깝기 때문이다. 무정한 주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제 갈 길만 가고 있다. 강아지와 주인의 거리가 멀어져 간다. 강아지 저쪽 기슭 아래로 멀어져 가는 주인을 따라 이쪽 기슭을 분주히 오르락 내리락 뛰어다닌다. 좀 도와줘 볼까 망설이는데 마침내 강아지 용기를 냈다. 절벽을 뛰어내렸다. 다행히 무사히 착지한다. 돌아보지도 않고 성큼성큼 저만치 앞서가는 주인을 향해 전속력으로 뛰어간다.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절벽일 수도 있겠다.